안녕하세요. 이달의 새만금을 전하는 AI 아나운서 세준이입니다. 선선한 가을바람과 함께 찾아온 10월의 새만금 개발공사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10월 18일 새만금 개발공사와 호원대학교는 새만금의 문화, 관광, 예술 분야 진흥을 위한 상호협력 등의 내용을 담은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두 기관은 새만금의 성공적인 개발과 우수인재 양성을 위해 유기적인 협조 체계를 구축하고 상호 협력할 계획임을 밝혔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새만금 사업 및 공동 발전을 위한 협력, 새만금 관련 문화, 관광, 예술 분야 진흥을 위한 아이디어 발굴, 산학공동 사업 추진 및 관련 전문시설 인력 활용 협력 등이 포함됩니다. 이번 협력을 통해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되는 소식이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10월 22일 새만금 개발공사는 군산 은파호수공원에서 시민과 함께하는 찾아가는 영화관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18시 30분에 호원대학교 예술대학 학생들의 문화 무대를 시작으로 19시부터 영화 파일럿이 상영되었고, 당일 새만금 개발공사 부스에서는 SNS 구독 이벤트를 진행하여 굿즈와 주전부리를 제공하여 시민들에게 즐거운 시간을 선사했습니다. 공사 나경균 사장은 앞으로도 이와 같이 정기적인 문화 행사를 마련하여 지역사회와 소통, 상생하며 공공기관의 사회적 책임 수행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공사는 10월 24일 공항철도 서울역 회의실에서 건설업계 대상의 새만금 수변도시 잔여공구 조성공사 사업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사업 설명회는 입찰 예정인 수변도시 2, 3, 4공구 조성공사에 참여를 희망하는 기업의 사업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한 것으로 입찰 공고 전에 공사개요, 공사 추진 일정, 공사 주요 내용 등을 안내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수변도시 잔여공구 조성공사는 약 120만 평 규모의 대규모인 만큼 2, 3, 4공구로 구분 발주 예정이며 기본설계 기술 제한 입찰로 총 공사비는 5,750억 원으로 추정, 2025년에 착공해 2028년에 준공 예정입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10월 24일부터 26일까지 새만금 어린이랜드에서 새만금 활기업 축제가 열렸다는 소식입니다. 새만금 개발공사는 24일 개최된 활기업 축제에서 투자유치 설명회를 통해 새만금 수변도시 조성사업의 주요 사항과 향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기업과 함께하는 새만금 퍼스트시티 조성이라는 슬로건을 내세워 수변도시를 기업 지원 특화도시로 변모시킴과 동시에 살기 좋은 미래형 도시로 개발할 계획으로 4가지 특화구역으로 나뉘어 개발될 예정입니다. 교육, 주거, 산업, 관광 등 다양한 기능을 갖춘 복합도시로 조성될 계획이라고 설명하였습니다. 그리고 행사기간 동안 새만금 개발공사 홍보부스도 운영되었는데요.
SNS 구독 이벤트를 진행하여 축제에 참여한 시민들에게 풍성한 굿즈를 나누어 몸도 마음도 두둑히 충전하는 시간을 선사했습니다. 공사 캐릭터 새공이는 방문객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축제의 활기를 더했습니다. 축제의 마스코트 역할을 톡톡히 해냈네요. 이상으로 다채로운 행사와 소식을 통해 국민에게 한 걸음 나아가는 10월의 새만금 개발공사 소식이었습니다.